자, 여기 있다. 비켜봐. 어. 어딨어? 어디? 찾아, 여기서 찾아봐. 여기서. 요거 두 개 중에서 찾아봐. 응. 여기, 뚜비야, 여기. 찾아봐. 여기, 여기. 찾아봐. 아? 야, 여기 있지? 가만히 있어봐, 가만히 있어. 기다려, 기다려. 자, 자. <laughs> 고기 먹었어. <laughs> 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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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 <laughs> 다시. 자, 자, 자. 가만히 있어봐. 어디? 찾아봐. 고기. 어, 고기 물고 왔어. 여기 있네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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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<laughs> 다시 천천히. 야, 자, 자, 어디? 거기 있어. <laughs> 거기 있어. 여기. <laughs> 다시 비켜봐. 자, 여기 있다. 자, 자, 어디 있어? 어디? 여기 어디 있어? 두 개 중에 어디 있어? 찾아봐. 찾아봐. 응. 거기 있어. 없어? 없어? 야, 야. 거기 있어. 거기. 찾아봐. 찾아봐. 요거 두 개 중에. 어디에 있어? 어디에 있어, 뚜비야? 먹을 거. 여기, 여기. 여기 봐봐. 어디 있어? 어디? 코. 어차키. 여기에 둘 중에 어디 있어? 이 찾아봐. 여기. 어? 찾아봐, 여기. 여기 찾아봐. 아무리 봐도 없어. 응, 응. 아빠 손 긁는 거야. 여기 있지. <laughs>